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2장입니다. 찬송가 502장. 찬송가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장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2페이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그들에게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되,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무릇에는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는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베다니에서 말하기를 뒤에 오는 사람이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시리라 하는 것이 이 사람을 향하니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이 시간 예수는 말씀, 요한은 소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한 사람 한 사람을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세례 요한을 꼽고 싶습니다. 그 당시 세례 요한은 인정받고 있었고 명성도 드높았으며 그를 따르는 제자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때였습니다. 그런 정도의 명예와 인기라면 늘어나는 추종자들과 높여주는 사람들 사이에서 사람은 자연스럽게 처음 마음을 잊고 교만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고 증언하는 자로 부르심을 받았으며 그 부르심을 따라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할 부분은 세례 요한의 정체성에 대한 질문과 답변, 그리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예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며 주의 길을 예비하는 소리일 뿐이라고 합니다. 예수께 세례를 베풀면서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라고 소개합니다. 요한은 자신을 소리라고 합니다. 소리의 역할은 참 그리스도를 똑똑히 증거하고 자신은 흔적 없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먼저 본문 19절에서 21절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질문하는 내용인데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요한에게 네가 누구냐라고 물을 때 요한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세례 요한은 메시아의 선구자로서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여 영적인 대각성 운동을 일으킨 사람입니다. 이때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에게 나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백성들은 그가 혹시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이에 예루살렘 공회는 세례 요한의 정체를 알아보고자 조사위원회를 구성해 파견합니다. 그들의 첫 번째 질문은 네가 누구냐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인기를 생각할 때 메시아라고 말할 수 있었는데, 그러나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그러면 네가 엘리야냐라고 묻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말라기 4장 5절을 근거로 메시아가 오시기 이전에 엘리야가 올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세례 요한은 나는 아니다라고 부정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네가 그 선지자냐라고 묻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번에도 단호하게 아니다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여기 보면 아니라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는 엘리야도 아니라, 나는 선지자도 아니라. 여기 아니라를 영어로 말하면 I'm not the Messiah, I'm not, no 라는 의미입니다. 세례 요한은 점점 짧고 단호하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는 아니다, no라고 부인했습니다. 조사단들은 세례 요한의 대답에 화를 내면서 그러면 당신은 도대체 누구냐? 당신의 정체가 무엇이냐고 세례 요한을 다그칩니다. 이때 세례 요한은 대답합니다. 본문 23절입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위치와 인기에서 자신의 존재와 사명을 찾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이사야 말씀에서 자신의 존재와 사명을 찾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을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밝힙니다. 계속해서 25절을 보시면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라고 그들은 세례 요한에게 따지면서 묻습니다. 이때 26절에서 세례 요한은 대답하기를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고 대답합니다.
요한은 소리와 말씀, 물세례와 성령 세례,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자와 왕으로 오신 분의 대조를 통해 자신의 모습과 예수님을 선명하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조를 통해 바람직한 증언자의 모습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소리는 형체가 없습니다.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그 외치는 사람을 주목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원리로 교회는 자신을 드러내는 곳이 아닙니다. 어떤 특정 인물을 나타내는 곳도 아닙니다. 교회는 자기 교회의 수나 건물이나 프로그램을 자랑하는 곳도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곳입니다. 세례 요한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겨주신 뜻과 사명에 충실하는 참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소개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명성과 인기가 높아지던 때 사람들이 혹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내실 그리스도이신지를 궁금해하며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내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례 요한에게 네가 누구냐라고 묻는데 쉽게 말하면 당신이 구약에서 말한 오실 분 그리스도이십니까? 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그 질문에 분명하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는 엘리야도 아니라, 나는 선지자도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답답해진 그들이 묻습니다. 그러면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그러자 세례 요한은 대답합니다. 자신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곧게 하는 소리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정체성을 마치 왕의 행차 전에 물러거라 하고 앞서서 길을 준비하는 왕의 종처럼 자신은 앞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임을 말합니다. 자신은 예수님의 신발끈 풀기에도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사야 40장 3절에서 5절을 말씀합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에 말씀하셨느니라. 세례 요한은 메시아의 길을 예비했고 아무도 그분을 모를 때에 그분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아무도 메시아가 그렇게 오실 것을 원치 않을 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을 염원하며 그렇게 주님의 길을 예비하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자신을 보고 자신을 의지하지 않게 하며 장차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리스도께 집중하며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살아가게 하였습니다. 누가 주인공인지 그리고 거기에서 자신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렇게 자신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봉사와 섬김의 모습이 어떠한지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을 나타내고 예수님을 높이고 있는지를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흥하시고 내가 쇠하기를 소망하며 살아가고 계시는지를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망합니다. 보내신 곳에서 맡겨주신 작은 일을 감당할 때 내가 드러나지 않고 예수님이 드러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담은 소리가 되어 주님 오실 길을 잘 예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보내신 곳에서 맡겨주신 일을 통해 세례 요한처럼 자신을 낮추고 예수님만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세례 요한의 고백을 통해 저희들의 모습을 비추어 봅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어느새 제가 제 인생의 주인공 노릇을 하려 했음을 회개합니다. 저희들은 주님의 말씀을 전달하고자 하는 소리일 뿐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게 하옵소서. 세상의 죄뿐만 아니라 저의 깊은 죄와 허물까지도 지고 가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말씀 붙들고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드러나지 않고 주님만 드러나게 하옵소서. 주님 오실 길을 잘 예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님이 맡기신 일을 성실히 잘 감당하기 원합니다. 제가 드러나지 않고 주님만 드러나게 하옵소서. 주님 오실 길을 잘 예비하기 원합니다. 성령이 충만하여